진정한 행복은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 쓰임받는 자가 진정한 복이 있는 자입니다. 근데 이 쓰임받는 것조차도 어떤 자에게 쓰여서 붙잡혔냐 하는 것이 그의 가치요, 그의 삶의 의미를 말해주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쓰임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얼마나 귀한 줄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이 두 가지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첫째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또 하나는 뭔 줄 아세요? 영원히 그 발자취의 보존과 그리고 영원히 그 이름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할 것이 있다면 이거예요. 하나님, 나 죽을 때까지, 아버지 앞에 갈 때까지 같이 합시다. 내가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이 세상에서 쓰임받고자 부른 사람들만 이 기도를 할 수가 있고 불려진 백성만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쓰임 받는다는 것이 도대체 뭔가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는 것이 그게 쓰임 받는 거요. 그런데 결코 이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한번 보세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얘야, 너 미디안을 가서 정복해라. 미디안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게 할 것이다. 이 말에 순종이 어디 쉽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데는 언제나 내가 이해 가게끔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 이해의 범주를 넘어선 말씀을 항상 하실 때가 더 많거든. 이해가 안 되니까 못 가는 거요. 지금 미디안을 정복하려고 보니까 미디안 군대가 몇 명이에요? 13만 5천 명입니다. 훈련된 자요, 무기가 완벽한 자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군대는 몇 명일까요? 3만 2천 명이요.
얘들아, 32,000명에게 내가 힘을 줄 것이다. 그리고 32,000명에게 내가 저들보다 무기가 강한 어마어마한 힘과 권세를 줄 테니 나가라! 이렇게 말씀했으면 혹시 기드온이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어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저들과 육안으로 봐도 적어도 4배 이상이 많은 적군들인데 많다는 말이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 말씀은 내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너는 절대로 넘겨주지 않아. 그리고 이런 사람이 있는 한 나는 넘겨주지 않아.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더라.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라 하니까 기드온은 그대로 말씀대로 했습니다. 22,000이 돌아갈 때 기드온이 얼마나 가슴이 철컥철컥 내려앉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더 어려운 명령을 또 하시고 계십니다. 내 이성과 내가 이해하는 범주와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기드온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양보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절대로 안 하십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타협이 없습니다. 절대 주권을 가신 하나님은 절대 또한 혼합도 하지 아니하십니다. 어떻게 하든 우리를 굴복시켜서 하나님께서 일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지, 타협하거나 아니면 혼합시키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 제자들이 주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떤 게 하나님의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이 말을 이해할 리가 없는 제자들이 그러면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그런 걸 믿게 하는 것입니까? 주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광야의 만나를 이야기하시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하시면 나를 믿는 게 만나 생명의 떡을 믿는 게 나를 믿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는 것은 결단코 우리가 자기가 깨지지 아니하고 부서지지 아니하면 그게 그렇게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하나님께서 적은 숫자를 남겨놓는 게 아니에요. 22,000이 무언지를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나 개인이나 공동체가 22,000이 반드시 떠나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아 아버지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22,000이 뭔가요? 그건 분명한 거예요. 교만과 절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아버지, 내가 교만해서요, 내가 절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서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아버지 하나님, 나를 부숴주세요. 성령이여, 나를 깨트려 주세요. 이렇게 현명한 자는 기도한단 말이에요. 내게 교만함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불림받은 자가 쓰임받기 어렵습니다. 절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자가 쓰임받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도 많다고 해요. 10,000명을 데리고 물가로 데리고 갔어요. 거기서 데리고 갔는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저 개처럼 이렇게 손으로 핥아먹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손으로 개처럼 핥아먹는 게 절대로 쉽지 않아요. 왠 줄 아세요? 이제 전쟁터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물인 거예요. 그러면 이 마지막 물을 먹어야 하는데 지금은 내가 실컷 먹어놔야 전쟁터에 들어가면 이제는 내가 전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순간에도 손으로 핥아먹는 사람은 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복하라는 그 정복에 관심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쓰는 사람, 말씀을 붙잡고 쓰는 사람은 지금이지 내일로 미루지 않습니다. 지금은 내가 물을 먹는 것이고, 그리고 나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00명을 작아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저들이 물을 먹는가를 우리 하나님이 보시고 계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내일은 영원히 내일입니다. 내가 이것만 하고 이것만 먹고 이것만 끝난 후에 내일로 한단 말이요. 이것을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결단코 우리는 300이 될 수가 없어요. 300만 남아야 하나님이 쓰기를 원하시는 거요. 저도 300을 남고 여러분들도 300이 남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300만 남게 되면 하나님이 민족 복음화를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 세계의 복음화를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300명이 싸웠습니까? 안 싸웠어요. 싸운 적 없어요. 하나님이 전부 다 이기게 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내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의 삶 속에 300이 되어져서 하나님께로부터 쓰임 받는 자, 그 최고의 영광의 자리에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